오늘은 혈압, 당뇨, 콜레스테롤보다 더 위험한 이 수치가 높으면 아무리 혈압, 당뇨, 콜레스테롤 수치가 정상이어도 뇌졸중과 심근경색증을 일으킬 수 있는 호모시스테인 수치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해요. 건강검진에서 나는 혈압, 당도 정상이고 콜레스테롤도 정상인데 갑자기 뇌졸중 중이 오거나 또는 혈관이 막혀서 심근경색증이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하는 종합검진에서는 이 수치를 안 해주기 때문에 호모시스테인 수치를 꼭 해달라고 해야 합니다. 아미노산이 대사되는 과정에서 나오는 부산물이 우리 몸속에서 대사를 잘 못하면 중간산물인 이 호모시스테인 수치가 올라가게 됩니다. 이것이 혈액에 쌓이게 되면 혈관벽 안쪽을 긁어내고 혈관벽을 손상시키는 거죠. 혈관벽에 상처가 생기고 염증이 생기면서 콜레스테롤이 들러붙어 결국 동맥경화가 진행됩니다. 콜레스테롤 수치가 정상이더라 하더라도 호모시스테인 수치가 높으면 혈관에 대한 위험성을 걱정해야 합니다. 실제로 대규모 연구에 따르면 호모시스테인 수치가 5단위만 올라가도 전체 사망 위험이 30% 이상 올라간다는 보고가 있었습니다. 중국에서 진행된 2만 명 규모의 연구에서 호모시스테인을 낮추는 영양소를 충분히 먹었더니 위험이 21%나 줄어들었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이 호모시스테인을 어떻게 낮출 수 있을까요? 다음 영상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